안녕하십니까, 보디빌딩 최코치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운동은 보디빌딩 운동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면서 머신의 원리도 제가 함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모든 머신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냐면 핀 머신도 그렇고 원판 머신도 그렇고 프레스 머신 같은 경우에는 중력 방향으로 올라갈 때 가장 무거워지는데 얘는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어요. 떨어지게. 네. 얘도 마찬가지 머신 잘 보시면은 밀면은 원판이 저렇게 올라가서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디빌딩 운동 방식은 상체 운동으로 치면 팔이 접고 펴지는 건 맞는데 프레스를 운동하실 때는 팔을 접고 펴시면 안 됩니다. <laughs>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제가 항상 강조드린 게 팔이 잘 접고 펴지려면, 방향대로 잘 접고 펴지려면 몸통이 가만히 있어야 팔이 내가 원하는 방향에 접고 펴지는데, 몸통이 움직이면은 몸통에 팔이 붙어 있기 때문에 팔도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체간을 잘 고정하시는 거는 1번입니다. 모든 운동을 하실 때. 체간이 곧 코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코어를 인지하시는 법은 여기 꼬리뼈, 본인의 꼬리뼈 바로 위쪽이 천골이거든요. 그래서 패드의 천골을 잘 지지하시고, 프레스 운동 같은 경우에는 맞나? 바를 이렇게 밀어서 세팅하는 겁니다. 프레스 운동은. 자, 근데 여기서 문제점 뭐냐면 원판은 올라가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팔을 접으시면 어떻게 되냐면 몸통이 바로 짓눌리는 형태로 바뀌어요. 그래서 어떤 방식이 정상적인 방식이고 반복수를 이어나가실 수 있냐면, 팔을 펴신 다음에 여기 천골을 지지하시고 몸은 가만히, 이 원판이 떨어질 건데 원판이 빨리 떨어지지 않게 속도를 제한한다. 그러면 팔은 자연스럽게 접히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쯤 오시면 팔 꿈치가 체간보다 뒤로 넘어가려고 해요. 이때 다시 밀어내시다 보면, 몸은 가만히 다시 밀어내시다 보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팔이 다 펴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반복수를 이어나가시려면 팔이 접히게 두고 밀어내고, 몸은 가만히, 팔은 접히게 두고 밀어내고, 이렇게 운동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하시다 보면 가슴에 그냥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뭐 내회전, 외회전, 뭐 좌회전, 우회전 이런 거 안 하셔도 됩니다. 머신이 정해진 궤적이 있기 때문에 머신의 궤적 설정은 어떤 식으로 하냐면 내 몸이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운동이 되게끔 설정이 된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내 몸이 움직이면은 아예 운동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뭘 하시면 안 되냐면 팔을 접게 되면 몸통이 밀립니다. 그럼 다시 밀어낼 때 어떻게 되면 팔이 다 펴지면서 허리가 이렇게 무조건 가신전돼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chest up이라고 하시는데 이거는 chest up이 아니고 척추의 가신전. 그래서 팔이 다 접히고 다 펴지거든요. 무조건. 자, 이렇게 되면 삼두의 기능이 프레스 운동할 때 삼두를 협력근을 전부 다 쓰는데 삼두의 기능이 팔을 펴는 건 맞는데 팔을 다 펴면 이두도 마찬가지지만 팔을 다 펴면 레그 프레스도 다리를 다 펴면 근육의 장력은 풀립니다. 네. 장바구니 들고 갈 때 이렇게 접고 있으면 이두에 힘이 들어가는데 팔 다 펴면 이두 안 쓰잖아요. 얘도 똑같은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얘들 같은 경우에는 프레스 미는 건 맞다. 근데 팔 접으면 안 된다. 몸은 가만히, 팔은 접히게 둔다. 이때 잘 보시면 원판하고 제 손하고 속도가 맞죠. 그다음 팔꿈치가 체간보다 뒤로 넘어가면 몸통이 짓눌리거든요. 그러면서 바로 이 패드에 기대집니다. 얘를 기대라고 만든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팔꿈치가 체간 뒤로 넘어갈 때 이때 다시 밀어내는데 몸은 가만히, 몸은 가만히 팔은 접히게 둔다. 팔꿈치가 체간보다 뒤로 넘어가려고 하면 밀어낸다. 이렇게 말하면 보디빌딩에서 말하는 고립이란 게 이루어지면서 반복수가 이루어지는 거고, 가슴에 자극이 다 느껴지시려면은 이 상태에서 몸은 가만히 팔이 접히게끔 두셔야 되는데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은 해보시면 알겠지만 근육의 저항은 하나도 안 들어가고 몸이 밀려버리니까 이때 펴지면서 팔이 다 펴지면서 이두가 상완이 가슴에 가까워지면서 말 그대로 기시에서 정지점이 가까워지면서 느껴지는 쥐어짜는 자극만 있지 신장성 수축과 단축이 제대로 이어지면서 하나에서 두 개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깨 운동 머신도 마찬가지거든요. 어깨 운동 머신 잘 보시면 이런 머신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얘들 특징은 내가 밀면 얘는 무조건 떨어져요. 근데 떨어지는 거를 말 그대로 받치는 거지, 속도를 조절해서 받치는 거지, 내가 접어버리면 얘는 그냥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깨 자극이 다 들어가실 거라면 미신 다음에 받치듯이 받치시면 돼요. 받치신 다음에 그대로 몸은 가만히 팔이 접히게 둔다. 미시다 보면 똑같아요. 가슴처럼 팔이 다 안 펴집니다. 얘를 이어나가시면 돼요.
이렇게 이어나가시면 아 하실 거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서 팔을 접고 팔을 피면 어떻게 되면 이런 식으로 운동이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팔이 다 접고 다 펴지기 때문에 레그 프레스 다 접고 다 펴는 것처럼 하나씩 됩니다. 하나씩. 근데 문제는 무게가 있는 상태에서 관절이 다 펴지기 때문에 이 무게 관절 부하를 누가 받냐면 관절이 받아요. 관절이. 그래서 체형의 변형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자, 프레스 운동 방식도 전부 다 동일하거든요. 미는 운동은 전부 다 이런 원리입니다. 자, 근데 아까 협력근이 삼두라고 했잖아요. 근데 팔 운동을 하실 때는 뭐냐면 아까 어깨도 그렇고 가슴도 그렇고 얘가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근데 팔 운동을 하실 때는 얘가 안 벌어집니다. 즉, 얘 움직임을 제한하고 얘를 접고 펴시는 거거든요. 자, 근데 마찬가지 얘도 이렇게 나오시면 얘를 쭉 이렇게 펴잖아요. 얘 핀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 그러면 얘도 똑같습니다. 팔을 펴긴 하는데 팔을 접을 때 팔을 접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항을 똑바로 받으시려면 몸은 가만히, 천골 모양 가만히, 팔은 일단 펴신다. 몸은 가만히, 팔은 펴신다. 그 다음에 이 지금 핀 있죠, 핀. 핀. 몸은 가만히, 핀의 속도를 제어하면서 팔이 접히게 둔다. 접다 보면은 손목이 이렇게 쭉 돌아가려고 하거든요. 일정 부분 지나가면. 그러면 어떻게 되면 얘가 이렇게 움직여요. 근데 아까 말했지만은 얘 움직이는 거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팔 펴시고 몸은 가만히, 팔은 편다. 그 다음에 몸은 가만히, 핀으로 인해서 접히게끔 둔다. 손목이 돌려고 하네. 이때 다시 편다. 몸은 가만히, 팔은 편다. 핀에 의해서 팔이 접히게끔 둔다. 손목이 돌려고 하네. 다시 편다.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네. 머신의 원리는 레버리지라는 시스템을 가지거든요. 그리고 모든 머신은 전부 다 이렇게 반원, 원호를 그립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팔이 이렇게 원을 그리거든요. 그래서 그 저항을 잘 이용할 수 있게 프레스 운동 말 그대로 몸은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팔이 펴지는 거지 올라갈 때는 접는 거 아니다. 무게에 의해서 얘 올라간 거에 의해서 접히게끔 둔다. 근데 왜 몸은 가만히 있어야 되냐? 얘 잡으시고 몸을 움직여 보시면 알잖아요. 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laughs> 이거는 몸은 가만히 얘 있으면은 지금 얘랑 팔꿈치 기준으로 모멘텀이 가장 많이 나온 거예요. 네, 쉽게 말하면 얘랑 나랑 거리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몸은 가만히, 팔은 펴시고 쭉 하신 다음에 이렇게 되면 모멘텀이 계속 있는 거거든요. 거리가 계속 있죠. 근데 여기서 몸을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팔을 펴시고 이렇게 붙이신다. 그러면 얘가 결국 나랑 가까워지기 때문에 얘가 자꾸 움직여요. 이렇게 되면 삼두근을 쓰긴 쓰는데 광배를 훨씬 더 많이 사용합니다. 장두근을 훨씬 더 많이 사용하거든요. 장두는 견갑에 붙은 근육이고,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 내측도 외측도 장두도 쓰거든요. 쓰는데 얘만 좀 쓰고 싶다. 분할 운동을 하는 이유는 얘만 좀 쓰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쓸 때는 뭘 제한하셔야 되냐면 얘 체간하고 얘 움직임을 제한하셔야 된다. 이렇게 되면 돌고 모멘텀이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프레스 운동은 뭘 아시면 되냐면, 첫 번째는 몸은 가만히, 그 다음에 팔을 펴는 건 맞다. 근데 팔 접으면 안 된다. 올라간 무게에 의해서, 중력 방향에 의해서 팔이 걔가 내려오니까 팔이 접히게끔 두는데, 팔이 접힐 때 내 몸은 가만히. 네. 그 상태에서 팔이 체간이, 어깨도 마찬가지고 가슴도 마찬가지고, 체간보다 뒤로 넘어가려고 할 때, 뒤로 넘어가면 갈비뼈가 들리기 때문에 넘어가려고 할 때 몸은 가만히, 팔은 밀어낸다. 그 다음에 원판 올라가겠죠. 올라간 원판에 의해서 얘가 접히게끔 내 몸이 가만히 있는다. 이렇게만 생각하시고 푸시 운동 오늘 가셔서 한번 <laughs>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